이 시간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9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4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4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14절부터 우리 19절까지의 말씀, 창세기 1장 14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넷째 날에 광명체를 만드셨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데요. 광명체는 빛을 발하는 해와 달과 별들을 말하는 것이죠. 사실 창세기 1장에 보면 이미 전에 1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미 빛을 만드셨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이미 빛을 이미 만드셨어요. 그런데 넷째 날에 그 빛을 발하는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신 이유는 이미 하나님이 만드신 빛을 그 광명체들로 주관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빛을 주관하게 하는 광명체들을 만들어서 하늘의 궁창에 두셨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빛의 근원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빛의 근원은 광명체가 빛의 근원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만드신 빛을 하나님이 또 광명체를 만드셔서 그 광명체들로 하나님이 만드신 빛을 맡겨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빛을 광명체들은 감당하는, 그 빛을 비추이는 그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광명체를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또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광명체를 만드셔서 하나님이 만드신 빛을 그 광명체에게 비추라고 위임해 주신 것인데, 맡겨주신 것인데, 이렇게 광명체를 만드셔서 빛을 맡겨주신 큰 이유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 15절 말씀인데요. 자, 15절 말씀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렇죠. 땅을 비추이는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광명체를 만드셨다. 땅을 비추이는 역할을 광명체들로 하여금 빛을 비추게 하셨다. 오늘 15절 그리고 17절에서도 땅을 비추게 하셨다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광명체의 사명은 이미 하나님이 만드신 빛을 땅을 비추이는 역할을 하도록 하나님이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다. 땅을 어떻게 비추입니까? 자, 우리 18절의 말씀, 18절의 말씀. 자, 우리 16절 말씀, 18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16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18절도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죠. 큰 광명체, 해를 말하는 것이죠. 큰 광명체로 낮에 빛을 비추게 하셨고 그리고 작은 광명체, 달을 말하는 것이죠. 달로 하여금 밤에 지구를, 땅을 비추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 빛을 해와 달이 언제까지 계속 비추입니까? 하나님이 그만하라고 하실 때까지. 해와 달은 그래서 항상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계속해서 지금 수천 년 동안 이 땅을 비추어 오고 있죠. 그렇죠? 그런데 규칙적으로 비추는 것이죠. 낮에는 해가 빛을 비추고 밤에는 달이 빛을 비추이는, 그래서 해가 낮을 주관하고 달이 밤을 주관하는 이 규칙을 가지고 지금까지 창조하신 이후에 계속해서 쉬지 않고 해와 달은 이 땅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모든 동물, 식물들이 그 빛을 통하여서 생명을 얻고 또 자라게 되고 번성하게 되고 열매를 맺고, 그리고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도 빛이 생존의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사람을 활력 있게 하는 그러한 역할로 우리가 빛을 받으면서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밤에 달을 생각해보면 사실은 달은 육지보다 바다에 더 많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달에 중력이 있기 때문에 간조와 만조가 하루에 두 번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간조와 만조로 인하여서 바다에 갯벌이 생성되게 되고 또 그 갯벌에서 또 미생물들이 자라게 되고 그것들이 이제 물고기들의 또 먹이가 되고 그래서 그것들로 하여금 바다가 생명력 있게 그 안에 생태계를 가지고 생산적인 활동을 하면서 숨을 쉬는 공간으로 하나님께서 달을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광명체가 그러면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빛을 비출까? 언제까지 비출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한이 있어요. 그 기한은 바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오시는 순간까지 빛을 비추는 것이죠. 마태복음 24장을 보니까 주님이 오시는 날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러니까 기한이 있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 동안 달과 해가 별들이 이 땅을 비추이죠. 그 기한이 언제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 그러나 그 날까지는 달과 별과 해가 쉬지 않고 이 땅을 그리고 낮과 밤으로 나뉘어서 규칙적으로 비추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일이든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기간까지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는 것이 사실 창조의 원리라는 것을 우리는 해와 달의 운동을 통하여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낮과 밤이라는 그 규칙을 가지고 각각 해와 달이 낮과 밤을 각각 주관한다라는 그 규칙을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이 땅을 비추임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살아나고 또 이 땅의 생명의 기운이 소생하는 그러한 공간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즉 창조의 원리는 지속적인 것이고 그리고 꾸준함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생각을 해보면 꾸준함을 또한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규칙적이라는 이 규칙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생각을 해봤는데 24시간이 다 낮이라면 이 땅이 얼마나 피곤할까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또 다 밤이라면 그렇지 않죠. 그러나 낮과 밤이 규칙적으로 정확하게 그 규칙을 지켜가면서 계속해서 꾸준하게 빛을 비추이는 것, 이것이 창조의 원리이고 규칙을 가지고 꾸준하게 일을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태도라는 것을 우리는 해와 달의 움직임을 통해서 오늘 기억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고바야시 기데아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책에서 이런 그 주장을 했어요. 원래 이 사람은 평범한 직장인이었는데 지금은 일본 최고의 웹 컨설턴트가 되었다고 해요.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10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블로그를 자기는 업데이트를 했대요. 그 결과가 지금 나의 모습이다. 평범한 직장인에 불과했던 내가 최고의 웹 디자이너 컨설턴트 하는 그런 사람으로 내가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꾸준함이 결국은 특별함을 만든다라고 이 책에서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가 주장하는 것은 일을 꾸준하게 하는 그 비결은 가장 첫 번째로 강조하는 게 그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는 어떤 틀을 만들어 놓으면 끝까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규칙을 만들어 놓으면 그 일을 끝까지 할 수 있고 그 일을 끝까지 하게 되면 결국은 평범한 사람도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그가 그의 책에서 여러 사례를 주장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국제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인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아주 유명한 작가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작가가 자신의 에세이에서 자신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말합니다. 재미없게도 내가 이렇게 유명해지고 많은 소설을 쓸 수 있었던 이유는 재미없게도 규칙과 꾸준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매일 1시간씩 달리기를 하거나 수영을 하고 그리고 매일 200자 원고지 20매 쓰는 것, 이 두 가지를 규칙적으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꾸준하게 30년 동안 실천해 온 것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1시간씩 운동하고 200자 원고지를 20장씩 그냥 쓰는 거죠. 글이 잘 써지든 안 써지든, 영감이 떠오르든 떠오르지 않든, 생각이 정리되든 정리되지 않든 그냥 쓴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20장을. 그리고 그냥 운동을 1시간씩 무조건 한다라는 거죠. 그것이 자신을 지금 위대한 작가가 될 수 있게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라고 말씀하는데, 주야로 묵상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 규칙적으로 그리고 묵상한다라는 말이 미완료거든요. 지속적으로 묵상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규칙을 가지고 묵상할 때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 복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한두 번 이렇게 잘하는 것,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고민을 해보니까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게 사실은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끝까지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제가 생각하는 교회의 사명은 사실은 예배하는 것이고, 사실은 전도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세 가지를 꼽는다면 저는 이 세 가지를 교회의 사명이고 교회의 본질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 가정으로 이제 우리 교회가 개척이 되어졌고, 성도가 우리 가족에는 지금 없는 이 시점에서도 주일 1부, 2부를 굳이 이렇게 드리는 이유는, 저는 주일은 아침부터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요. 성도가 몇 명이 있든 없든 그냥 그러한 단순한 마음이 있어서 1부 예배, 2부 예배를 이렇게, 물론 다른 사역적인 이유도 있지만 사실 가장 큰 이유는 이 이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이렇게 끝까지 예배하고 끝까지 전도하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을까? 사실 창세기 말씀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하면 이 사명 끝까지 할 수 있을까? 근데 제 나름대로 어떤 규칙을 한번 정해봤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1시간 동안 1시간 이상 기도하는 것. 하루에 1시간 이상 기도하는 것. 그리고 매일 전도지 가지고 전도지를 30장 이상 매일 전도하는 것. 매일 전도하는 것. 주일과 월요일은 이제 주일은 예배하는 날이고 월요일은 휴식을 취하는 날로 정해서 그 날을 제외하고 매일 그렇게 하는 것. 이렇게 꾸준하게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제 안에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만드신 광명체가 지금도 쉬지 않고 빛을 비추기 때문에 어쨌든 이 세상은 지금도 생명이 소생하는 공간으로 또 살아 숨쉬는 공간으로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고, 그 생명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공간으로 지금도 만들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태양과 그리고 달도 좀 쉬고 싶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꾸준하게 그렇게 하는 게 로마서 말씀을 보니까 이 땅의 피조물들도 속히 자기가 구원되기를 기다리고 있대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멈추고 일을 멈추고 안식하기를 기다린다는 거겠죠. 기다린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광명체들도 사실은 끝까지 견뎌내는 거죠. 감당하는 거죠. 감당하는 거죠. 하나님 만든 피조물이잖아요, 광명체들도. 그래서 로마서 8장 말씀 보니까 그들도 구원을 바라고 안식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하신 그 기간까지 쉬지 않고 꾸준하게 규칙적으로 이 사명을 감당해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빛 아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작은 일이든 그것이 큰 일이든 그것이 중요해 보이든 그렇지 않든 그것을 지속적으로 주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그리고 그것을 감당하게 하는 나름의 본질을 강하게 하는 규칙을 가지고 그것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그리고 우리가 해와 달을 보면서 힘을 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광명체를 만드신 또 하나의 이유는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14절의 말씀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광명체를 만드신 또 하나의 이유는요, 그것들로 하여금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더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지구가 만들어진 태양을 1년에 한 바퀴 돌게 하셔서 한 해를 정해주셨다는 거죠. 연대를 정해주셨다. 한 해를 정해주시고, 그리고 그 한 해 동안의 계절을 하나님께서 갖게 하셨다는 거죠. 한 해를 한 바퀴를 돌잖아요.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돌고 한 바퀴를 돌면 그게 1년이 되는데 그 도는 과정에 계절을 주셨다라는 거죠. 계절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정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시간을 1년이라는, 그리고 그 안에 사계절이라는, 그리고 1년의 시간을 알 수 있는 사계절이라는, 1년의 시간의 흐름을 알 수 있는 계절이라는, 그리고 그 계절을 보내는 하루하루의 일과를 낮과 밤을 통해서 알게 해주셨다는 거죠. 즉 최초의 시계를, 최초의 시간을 알려주는 그 시계를 해와 달과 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시간을 알 수 있는, 때를 알 수 있는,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을 기한과 그 기한을 알 수 있도록 광명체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조상들도 보면 해 그림자를 통해서 하루의 시간을 파악했잖아요. 그것이 다 하나님이 의도하신 때를 알 수 있는 징조를 알게 해 주신 결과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봄이 오면 한 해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구나. 그리고 겨울이 오면 한 해가 이제 마무리되구나. 이렇게 한 해의 징조를 알게 되고, 또 해가 이제 떠오르면 아, 아침이구나, 하루의 시작이구나, 이제 저물어 가면 아, 하루가 이제 끝이구나 라고 그 하루의 시간의 때와 그리고 한 해의 시간의 때를 하나님께서 이 광명체를 통해서 알게 해 주셨다라는 거죠. 왜 시간의 때를 하나님께서 광명체를 통해서 알려주셨을까? 그러니까 단순히 빛만 비춘 게 아니라 그것들로 하여금 시간의 때를 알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왜 알게 해주셨을까? 시간을 규모 있게 쓰고 그때 반드시 해야 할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때를 알려주신 것이죠. 사실 시계의 역할이 그거잖아요. 내가 일어나야 할 때 일어날 수 있게 알려주는 거잖아요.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할 수 있도록 그 때를 알려주는 것이, 그 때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이 시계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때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때를 알려주는 광명체를 알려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가장 첫 번째로 징조다라고 써 있어요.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그러니까 징조, 하루의 때, 계절의 때, 날의 때, 이것을 광명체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도록 알려주신 것이죠. 징조가 가장 먼저 등장하죠. 계절과 날과 해, 이 모든 것들을 알 수 있는 그 때를 광명체들을 통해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때를 분별해서 그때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광명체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에 보니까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라고 말씀하는데, 세월을 아끼라는 말이 원어를 보면 기회를 사라, 시간을 구원하라 라는 그런 뜻이에요. 가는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잡겠어요? 가는 시간을 어떻게, 내가 붙잡고 싶다고 붙잡을 수 없는 거 다 알잖아요. 나는 영원히 20살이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거 다 알잖아요. 난 영원히 아이고 싶어도 아이가 될 수 없다라는 걸 알잖아요. 가는 시간 어떻게 잡겠어요? 어떤 뜻일까요? 그런데 시간을 구원하라는 것은 가는 시간을 잡을 수는 없지만 그때 해야 할 일을 할 때 기회를 만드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에 맞는 일을 했을 때 기회를 계속해서 똑같은 시간이지만 계속해서 기회를 만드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 다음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지혜 있는 자같이 되어라. 지혜 있는 자같이 되어라. 그러니까 지혜 있는 자는 시간을 구원하여서 기회를 만드는 자는 그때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이 지혜자고, 그 사람이 또 기회를 만들고 정해진 시간 안에서도 또 기회를 만들어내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개미와 베짱이 그 동화를 보면 사실은 개미는 여름에 거두는 그 일을 때를 놓치지 않고 거두죠. 그 일을 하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열매가 없는 겨울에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겨울을 사는, 편안한 삶을 사는 그러한 지혜자가 되었죠. 그러나 베짱이는 거두어야 할 때 거두지 않고 땀 흘려야 할 때 땀 흘리지 않으니까 겨울을 편안한 삶을 사지 못하는, 춥게 보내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이 동화를 통해서도 교훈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이 어떤 때인가, 무엇을 해야 할 때인가, 이것을 분별하고 그 때를 놓치지 않고 그 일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의 하늘에서 오신 분이라는 표적을 보여주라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나니 너희가 날짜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리새인들은 눈앞에 있는 이익에 대한 분별은 있지만 영적인 분별이 없다는 거죠. 지금은 사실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를 준비하는 때이지 예수님을 시험하는 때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지금은 이미 그분이 보여주신 기적들을 통해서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야 할 때이지 또 그분을 시험할 때가 아니라는 것이죠. 아니라는 것이죠. 마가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 값비싼 향유를 부은 여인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여인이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비싼 향유를 가난한 사람을 돕지 않고 허무한 데 써버렸다라고 이 여인을 비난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여인이 좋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하면서 가난한 자들은 너희가 언제든지 도울 수 있지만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하지 못하는데 이 여인이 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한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수님의 정해진 사역, 공생애 사역은 정해져 있고 이제 조금 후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감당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 여인이 향유를 부음으로 미리 예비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이 여인이 하는 일이 내 이름이 있는 곳에 언제나 기억될 것이다. 언제나 기억될 것이다. 이 여인의 섬김이 항상 기억되고 이 여인이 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준비할 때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기 때문에 그분은 항상, 이 여인은 항상 예수님이 기억해 주시고 칭찬받는 여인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지금이 무엇을 해야 할 때인가, 이것을 분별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너무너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회를 또한 만드느냐 만들지 못하느냐를 결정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 마지막 때에는 회개할 때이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때이라는 것을 언제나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더 기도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낙도 선교를 간 적이 있었는데 할머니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전도를 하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교회가 근처에 있는데 연세가 너무 많이 드셨고 그래서 다리가 너무 아프셔서 지금 이제 교회 갈 마음이 생겼는데 혼자 교회를 못 간다라는 거예요. 다리가 아파서 계단들도 많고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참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습니다. 너무너무 참 마음이 아팠어요. 안타깝기도 하고 아프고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걸을 수 있을 때 걷지 않으면 걸을 수 있을 때 걸어라, 걷지 않을 날이 온다라는 어떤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우리가 예배할 수 있을 때 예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전도할 수 있을 때 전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원한 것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한 것은 정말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시간과 또 우리의 젊음과 또 우리의 지혜와 또 우리의 지식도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영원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야 할 때 사랑하시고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시고 전도해야 될 때 전도하시고 그때 해야 할 일을 하여서 시간을 구원하고 또 기회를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러한 천지 창조를 묵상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